일 년 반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육백육십이 퍼센트가 상승한 엔비디아. 이 에이아이발 버블은 언제까지 갈까? 현재 AI 버블의 지속성을 알기 위해서 구십 년대 후반에 인터넷 버블, 이천십 년대의 모바일 버블을 참고해 볼게요. 먼저 인터넷 버블, 구십오 년도에 윈도우 구십오가 나오고 피씨가 본격적인 대중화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주가는 이렇게 닷컴 버블 최정점에 이르기 전까지 오 년에서 육 년 동안 지속적인 상승을 해요. 스마트폰의 대중화와 함께 나타난 모바일 버블 역시 마찬가지로 꾸준히 약 오 년에서 육 년간 상승을 합니다. 이 파란 선이 미국의 기준금리인데요. 이렇게 금리가 내려감과 동시에 주가 상승이 가속화되죠. 모바일 버블도 마찬가지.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서 주가는 급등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주가의 버블은 금리 인하로 가속화가 됐다가 금리 상승으로 마감을 하게 되는데요. 파란색 기준금리가 상승하면서 주가는 내리막을 걷기 시작한다. 모바일도 마찬가지. 코로나 직후 금리가 급등하면서 주가 또한 급락을 맞이한다. 자, 이렇게 본다면 뭔가 우리 산업과 생활에 트렌드 변화를 가져온 신기술로 인한 증시 버블은 최소 약 오 년 정도 이상은 지속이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현재 AI 버블 같은 경우는 일 년 차죠. 생성형 에이아이를 필두로 한 AI 산업의 대중화와 확산은 이제 시작이다. 기술주의 온산, 나스닥 지수를 구십 년대부터 볼게요. 자, 이렇게 피씨가 대중화됐던 시점, 닷컴 버블로 끝나기 전까지 오 년 연속 연 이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익을 내면서 가파르게 급등합니다. 매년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어요. 많을 땐 팔십 퍼센트. 스마트폰이 대중화된 시점, 그리고 기술이 고도화되는 시점, 이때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AI 대중화. 지금 현재 AI 대중화 같은 경우는 이 피씨보다 대중화 속도가 매우 빨라요. 정보화 사회이기도 하고 기술이 고도화됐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에 대한 수용이 굉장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한다. 예전과 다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트렌드의 변화, 우리 산업과 일상을 바꾸는 신기술은 이런 증시에 강한 랠리를 가져온다. 그리고 이후에는 조정이 나타난다는 거죠. 이 AI 대중화가 허상이 아닌 이유는 이 AI 기술의 개인 활용도가 매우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닷컴 버블 때처럼 실적이 나오지 않는 허상, 아웃풋 없는 대규모 투자 이런 게 아니라 실적이라는 아웃풋, 실제 산업과 개인들이 에이아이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활용도 측면에서 피씨 때와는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과거보다 대중으로의 확산성이 더 높아졌다는 거는 증시 속도 그리고 기업의 실적 상승 속도가 더 빨라졌다, 더 가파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전보다. 과거에 오, 육 년 랠리가 나왔으니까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 무조건 계속 오르진 않을 거라는 거죠. 이걸 미리 지금 속단할 수는 없고 이 AI 산업에서 경쟁 구도를 봐야 돼요. 지금 독보적인 엔비디아의 위상이 미래에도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 육십 퍼센트가 넘는 엔비디아의 영업이익률이 언제까지 유지될 것인가? 그리고 그 확산 속도에 따라 달렸다. 그리고 현재 AI 버블은 엔비디아가 이끌고 있죠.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다 보니까 경기 사이클에 영향을 받습니다.
삼, 사 년 주기로 실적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상승하는 초입, 선반영에서 올라가고 있지만 이 오, 육 년 전에 실적의 상승폭이 꺾이고 경쟁력이 약화되는 구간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주가의 기술적 분석과 함께 우리가 이 산업의 진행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결국 이 AI 버블의 끝은 매출의 둔화 시점이다. 그게 언제가 될까? 오, 육 년보다는 짧을 가능성도 있다. 실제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여기에 세 배짜리 이티에프죠. SOXL. 이걸 통해서 현재 구간을 살펴보면은 지금 현재 일, 이, 삼 가장 강한 삼 파동 진행 국면에 있다. 제가 에스오엑스엘이 이십육 달러일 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전고점을 넘기 직전이었는데 여기 전고를 넘게 되면 이 구간이죠. 상승 속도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 실제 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 속도는 매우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왔던 상승의 추이와 약간 다르죠? 가장 강한 삼 파의 특성입니다. 이렇게 삼 파 진행 국면에 있다는 거는 결국 사 파 조정, 그리고 아직 여전히 남아있는 오 파 상승을 바라볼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이 반도체로만 기술적 분석을 했을 때는 상승이 끝나려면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뒤에서 엔비디아도 볼 텐데 제가 강조드렸던 이 반도체 또한 지금 추세가 매우 강하다. 그리고 현재 사십이 점 팔 달러인데요. 사십팔에서 약 오십 달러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맞을 수 있다. 하지만 이 구간 또한 여전한 삼 파의 상승의 과정에 있는 구간이고 이후 기간, 가격 조정을 거쳐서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 결국 올해 이천이십사 년, 제가 작년 말 올해 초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부분이죠. 올해 자산이 몇 배씩 늘어나는 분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모두가 그 과정 안에 담긴 그 일환이에요. 우리에게 여전히 기회는 많이 남아있다. 여기서 힌트를 얻으면 됩니다. 이 AI 부문, 이건 당연하겠죠. 이걸 이끄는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 반도체, 클라우드, 데이터, 스마트폰 AI 관련, 또 AI 대체 비중이 높아져서 효율성이 올라갈 수 있는 기업, 자율주행, 이런 형태로 에이아이로 실적이 증가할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한다면 그 과실을 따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출발하지 않은 기업도 있고 그 에이아이발 실적 수혜를 순차적으로 입게 될 기업들도 남아있다. 먼저 출발한 기업이 있고 시간차를 두고 나중에 출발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결국 내가 알아야지 자금의 순환, 여기서 벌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또 벌고 복리 수익이 가능하다. 이걸 두세 번만 하면 자산이 금방 늘어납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는 결국 반도체와 암호화폐로 랠리 힘을 전인시키고 있어요. 이건 순차적으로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으로 넘어갈 겁니다. 현재는 이 구간에 있죠. 앞서 보여드린 반도체 가장 강한 상승 랠리 한 가운데 있다. 그리고 암호화폐, 비트코인, 이것도 뒤에서 다시 볼게요. 결국 올해는 가장 강한 랠리의 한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이때까지도 연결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증시의 흐름과 여러 가지 매크로적인 부분도 같이 봐야 되겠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번 지금의 상승 파동이 모두 끝나고 조정이 한번 크게 오는 구간이 올 수 있다. 이거는 제가 계속 지켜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앞서 말씀드린 비트코인입니다. 이천십칠, 십팔 년도 급등했다고 난리치던 게 엊그젠데 이십일 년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이를 훨씬 상회하는 매우 큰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급락 이후 현재 급등 구간. 우리 돈 원화 기준으로는 이 전고점을 넘었어요, 비트코인이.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여기서 첫 번째 파동, 그리고 두 번째 파동, 가장 강한 세 번째 파동이 진행되는 그 한 가운데 있다. 이 힘 자체는 증시보다 훨씬 강합니다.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몇 배 이상씩 올라간 종목들이 허다해요. 비트코인만 보더라도 네 배 이상 올랐죠. 그리고 반감기 이슈, 올해 사월달에 반감기가 있는데 반감기 이슈 때문에 비트코인은 공급이 적어집니다. 채굴할 때 보상량이 줄어드는 건데, 게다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 승인이 났죠. 지금 매일 삼천오백에서 사천삼백 개의 비트코인을 현물 이티에프가 매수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있어요. 안 그래도 반감기 때문에 공급이 부족한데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기관 그리고 개인들이 현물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다. 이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어마무시하게 사대고 있다는 거예요. 증시보다 훨씬 강하다. 아직 랠리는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AI 산업의 산업 주기를 보면은 결국 이 chasm이라는 구간을 거칩니다. 이 chasm 구간, 침투율, 점유율 약 십삼에서 십사 퍼센트. 이 구간을 넘기가 매우 힘든데 여기를 넘게 되면은 대중화가 본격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 chasm 구간 변곡점에 와 있다. 하지만 AI 같은 경우는 정확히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침투율, 점유율 이런 걸 따지기 어렵죠. 하지만 실제 AI 때문에 발생하는 그 실적의 증가 추이는 매우 어마무시합니다. 실제 불과 일, 이 년 사이에 에이아이의 대중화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메타버스처럼 대중화에 실패한 반짝했던, 그래서 주가 또한 이렇게 갔다가 폭락한 이런 산업이 아니라 대중화가 본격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chasm을 이미 넘어섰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실적, 이거는 찐이다. 이 대중화의 가속화는 이 에이아이발 실적을 증가시킬 것이고 기업 실적의 급증, 이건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될 거예요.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세네 달 이야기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관점입니다. 단지 증시 상승 랠리는 급등이 나오다가도 기간 조정이 있을 수 있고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어쨌든 그 이후에는 급락이 나온다. 한 사이클이 마무리되면 결국 조정은 나온다는 거예요. 결국 이 시장을 이끌고 있는 엔비디아, 여기에 달렸다. 엔비디아 첫 번째 상승 파동, 두 번째 상승 파동, 세 번째 가장 강한 상승 랠리 한 가운데 있다. 첫 번째 상승 파동 이후에 이 두 번째 조정 또한 깊은 가격 조정이 아니라 오히려 우상향하는 박스권이죠.
이건 증시의 힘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조정 또한 우상향하는 기간 조정으로 나타난 거고, 이거는 엔비디아를 들어올리는 실적과 유동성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한 부분입니다. 일, 이, 삼 파동이 나가고 있는 과정인데 조만간 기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조정이 일정 시간 오더라도 결국 엔비디아는 다시 천 달러 여기를 향해서 달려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결국 이 엔비디아발 랠리가 끝나지 않았다는 얘기는 이제 삼월 달이죠. 삼월 일일인데 이 버블이 지금 꺼질 것이냐, 언제 끝날 것이냐, 이거를 지금 당장 걱정할 시점은 아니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 이후에 그 조정이 끝나면 그 조정 전에 고점을 넘는 상승은 반드시 나온다. 이게 지금 올해의 증시의 특성이에요. 이 큰 숲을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또한 지금 후속 주도주 역시 반도체, AI 반도체 에이엠디인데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두 번째 파동이 깊은 가격 조정의 형태로 나왔어요. 깊게 조정이 나왔다. 엔비디아보다 약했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현재 삼 파는 엔비디아보다 강하다. 특히나 최근의 상승 랠리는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강력한 삼 파 랠리를 엔비디아에 이어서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후속 주도주 또한 AI 반도체 쪽에서 나왔다는 건 지금 이 산업의 증시 주도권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실예입니다. 하지만 삼 파 랠리가 나간다는 거는 이게 끝나는 시점이 왔을 때는 박스권 조정, 어느 정도의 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갈 거다. 현재 삼 파가 진행 중에 있죠. 하지만 여전히 지금 삼 파동 초입에 있거나 랠리가 아예 나오지 않거나 그런 업체들도 많습니다. 특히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걸리죠. 이 에이아이를 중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본다면 자율주행 모멘텀은 시작도 안 했다. 제가 테슬라를 올해 중반기, 하반기 이후에 좋게 보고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증시의 힘이 전이되는 그 과정의 다음 단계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는 가는 놈이 더 가는 장세다. 하지만 지금 이 한가운데, 지금 이 시점에 신규 투자를, 몰빵 투자를 지금 이 자리에서 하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죠. 분명히 기간 조정의 형태가 한번 나옵니다. 그때를 기다렸다가 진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고, 그 다음번에 나올 랠리가 어디서 나올 것인지 이걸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많이 손품 파시면서 자금의 순환을 통해서 자산을 복리로 불려가시는 이천이십사 년 상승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머니앤클래스에서 런칭한 제 손실없는 주식투자 강의, 벌써 많은 분들께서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계세요. 제가 어려운 지난 하락장부터 수익을 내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모두 녹인 강의입니다. 커리큘럼을 보시면 기업을 분석하는 과정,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수익 극대화 방법, 실전 매매 노하우, 그리고 경제 위기를 예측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 이렇게 주린이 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만, 핵심만 넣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변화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의 후기처럼 여러분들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 과정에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